고라니를 죽였다.
아, 개꼴라스인데. 뭐야, 먹을 거 없어, 얘네. 구상 두 개인데 나 안 먹는다, 저거.
그러게. 어, 오하 개꿀.
먹이 있나?
차 소리 안 해도.
좀만 더.
어림없는 샷.
다운. 와.
저, 버렸다, 차로 버렸자.
가서 알제? 바로 죽이면 안 되는 거. 아, 나 나름 잘 긁었다, 진짜.
여기 있잖아.
앞에 있는 앞에 죽이지 마. 아, 잠시만, 왔다, 왔다.
사람 박는다 그냥.
다운.
어, 나이스! 와, 이거 매드무비급인데. 야, 자세 존나 멋있었다. 달리면서 두두둑.
기본이지, 뭐. <laughs> 야, 이 사람 내가.
아, 기분.